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모니터를 좀 키워주시겠어요? 제가 안 들려서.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헌신과 배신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6절부터 16절까지 우리 화면을 보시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함께 읽습니다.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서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가사가 어떻습니까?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이 찬양의 가사를 쓰신 분이 토미 워커라는 분이신데요. 사실 이 찬양에는 특별한 간증이 있다고 해요. 어떤 간증이냐면 이 목사님이 필리핀 고아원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한 작은 아이가 자꾸 따라다니는 거예요. 너무 예뻐서 그 아이를 안아줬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냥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라다니면서 자꾸 이렇게 묻더래요. 제 이름 아시죠? 진짜 제 이름 아세요? 제 이름 아시죠? 진짜 제 이름 아세요?
자꾸 이 아이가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물으니까 처음에 좀 짜증이 났는데 나중에는 왜 이 아이가 나한테 이름을 아냐고 물어봤을까라는 고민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찾은 답이, 이 아이가 고아로 자랐잖아요. 고아로 자라다 보니까 누군가가 자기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 너무 이 아이에게는 특별한 거였다는 거죠. 근데 이 아이의 마음이 딱 깨달으시자마자 이 목사님 마음에 이사야 49장 16절 말씀이 딱 떠올랐다고 그래요. 이사야 49장 16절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이 곡을 작사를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고아의 이름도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 이 고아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 반드시 그분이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고백을 이 찬양 가사에 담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고난주간 갈보리 기도 행진에 오셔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주님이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단지 이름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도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이름을 아시는 주님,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 그 주님 만나는 귀한 역사가 이 갈보리 기도 행진을 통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역사에 두고두고 남을 두 이름이 등장을 해요. 한 이름은 이름을 알 수 없는 한 여인이고, 또 다른 사람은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죠. 여러분, 이 두 사람이요, 역사의 길을 남을 만한 이름인 건 맞는데 그 의미는 달랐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역사에 남을 헌신의 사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역사에 남을 배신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공교롭게도 이 마태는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을 같은 지면에 나란히 나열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오늘 밝혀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 잘못된 계산, 이 잘못된 계산이 영원히 후회할 그런 실수를 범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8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한 여인을 향해서 화를 내잖아요. 화를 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왜 이 귀한 향유를 낭비했느냐? 여러분, 제자들이 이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여인이 당시 향유 옥합, 귀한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의 몸에 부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향유 옥합 우리 귀한 거 다 알잖아요.
얼마나 유용하고 그 당시에 얼마나 귀했는지, 사실은 이게 일반 서민들이 아주 조금 조금씩 모아서 이거를 이제 중요한 일에 쓰기 위해서 모았던 것인데 이게 자기 전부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죠. 왜냐하면 8절, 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세요? 예, 동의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향유옥합은 너무 귀한 거였고, 그래서 만약에 이걸 어디에 쓴다고 한다면 당연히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쓰는 게 상식적이기 때문이죠. 구제헌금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제자들이 이렇게 말할 때는요, 이미 그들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냐면 예수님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은요 늘 자기 머리 둘 곳도 없는 분이었지만 그분은 늘 가난한 자들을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던 분이고, 병든 자들, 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이 여인의 행동은 낭비가 맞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이 제자들이 어떤 의도로 이렇게 화를 내는지가요, 이 진위가 한 단어에서 탄로가 나요. 그 단어가 뭐냐면 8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보고 분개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분개했다는 게 잘못된 일에 화를 냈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잘못된 일에 화를 냈다는 정당한 의미로 쓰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단어는 마가복음 10장 41절 보니까 질투심에 불탔다. 또 누가복음 13장 14절에서는 적개심을 갖는다. 이런 의도로 쓰이는 단어가 바로 이 분개했다라는 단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제자들이 이 여인이 향유를 낭비했다는 이유로 화를 낸 게 그들의 본심이다 아니다? 본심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진짜 본심은 뭐냐면 질투심에 사로잡힌 거죠. 여러분, 제자들은요 계산이 상당히 빠른 사람들이에요. 왜 계산이 상당히 빠른 사람들이냐면 아직 그들이 예수님의 은혜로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은 계산이 빠른 사람이 아니라 사랑이 빠른 사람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아직 은혜가 충만하지 못하다 보니까 모든 게 다 계산인 거예요. 그들은 누구보다 예수님께 인정받고 싶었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 편을 갈라서 그 옆에 서서 무엇인가 한 자리 얻기를 원했던 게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들의 미성숙한 모습이었던 거죠. 그런 그들의 눈에요, 무명의 한 여인이 딱 등장을 했는데 그녀가 그 당시 가장 값비싼 향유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식사 중이시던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당황스러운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러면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한 이 여인 때문에 예수님 화를 내시고 야단을 치셔야 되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 만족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죠. 너무 감격스러워 하시는 거죠. 그 순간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냐면 갑자기 갑자기 이 불타는 질투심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한 번도 자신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그런 표정 지어준 적이 없거든요. 너무 만족해 하시고 너무 행복해 하시고 너무 감격해 하시고 심지어 그녀를 향해서 강력한 칭찬을 합니다. 역사가 기록되는 그 곳마다 이 여인의 기록이 남을 것이다라는 이 강력한 축복을 하시니까 이제는 아예 공공의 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혹시 저 여자가 우리의 자리를 빼앗는 건 아닐까? 바로 이게 여러분 제자들의 잘못된 계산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상황이 벌어졌을 때 제자들이 어떤 태도를 보였으면 예수님이 기뻐했을까요? 바로 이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보였어야, 어떤 계산을 했어야 예수님이 기뻐하셨을까? 여러분 화면을 보세요. 전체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예. 바로 이런 마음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을까요? 시작! 비록 나는 값비싼 향유옥합을 드릴 순 없어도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주님이 기도하실 때 깨어 동참하겠습니다. 주님이 십자가 고난 받으실 때 도망가거나 회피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 곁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마음 아닐까요? 그렇잖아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그 장면 속에서 나에게는 그 향유옥합이 없어요. 그 향유옥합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향유옥합을 주님께 드리고 싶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했었어야죠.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분이 기도하실 때 자는 것이 아니라 깨어 동참하고 그분이 십자가 지실 때 내가 비록 십자가는 못 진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 곁에 지켜서 믿음의 신의를 지키겠다. 이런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겠냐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갈보리 기도 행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반드시 반드시 깨트려 주님께 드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향유 옥합, 우리가 드릴 향유 옥합 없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누군가가 좋은 향유 옥합을 주님께 깨트려 드린다고 질투하지도 마십시오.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 우리 주님께서 이 무명의 여인에게 했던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도 아끼지 않는 은혜의 풍성함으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넉넉한 자가 갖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은혜의 넉넉함을 경험해야만 바로 이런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동행의 복과 기도의 자리를 지켰을 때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요, 영원히 기억될 주님을 위한 일, 바로 그 일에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두 개의 숫자가 등장을 해요. 이 300이라는 숫자와 바로 30이라는 숫자인데요. 여기서 300은 뭘 의미할까요? 300. 그쵸? 향유 옥합의 가격이에요. 물론 오늘 본문에는 300이라는 숫자가 등장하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 기자들은 이 향유 옥합의 가격이 300데나리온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반면에 이 30이라는 숫자는 뭘 의미할까요? 그쵸? 예수님의 몸값이었죠. 근데 여러분, 이 30은 은이잖아요, 단위가. 이걸요 데나리온으로 환산하면 약 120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리해보면 이 300대 120, 이게 오늘 본문에 굉장히 중요한 숫자인데 이게 뭐냐면요, 이 차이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담겨져 있어요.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시작. 아멘. 보세요 여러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이 300이라는 숫자는요, 이 여인을 칭찬하는 숫자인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칭찬이 아니라 아주 대단하고 위대한 칭찬을 하시죠. 절대 잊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을 위한 일이 바로 이 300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수님을 위한 일, 그 일을 위해서 이 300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칭찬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위한 일은요, 아무리 작은 일을 할지라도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기억되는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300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에 이 숫자가 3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한다면 이 일은, 그 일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기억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300이라는 숫자는 그런 의미에서 하늘의 숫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반대로 30이라는 숫자, 환산해서 120이라는 숫자는 땅의 숫자라는 거죠. 우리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15절입니다. 시작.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여러분, 은 30은요 당시에 노예 한 명을 살 수 있는 가격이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누구에 비해서 팔고 있는 거예요? 종에 비해서 팔고 있는 거죠. 왜요? 실망했거든요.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했고 심지어 그의 마음에 돈에 대한 욕심이 생겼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자가 범하는 실수라는 거죠. 그래서 이 30은 땅의 숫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영원히 기억될 주님만을 위한 수고, 그 수고를 아끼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초대교회 교부 가운데서요, 제롬이라는 교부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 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롬이요, 이 베들레헴에 가서 동굴을 파고 거의 30년 가까운 이 기간 동안에 성경을 연구하는 일만 하거든요. 그가 설교를 하지도 않았고요. 그가 그냥 연구만 한 겁니다. 그냥 성경만 연구를 하고 성경을 번역하는 일을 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사진 한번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항상 제롬 옆에는 뭐가 있어요? 해골이 있어요. 그냥 해골이 있는데 이 해골이 제롬과 관련되는 모든 성화뿐만 아니라 모든 조각품에 다 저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롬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도 언젠가는 이 해골이 된다는 거예요. 인생 참 짧은데 언젠가는 이 해골이 될 텐데 내가 죽기 전에 영원히 기억될 주님을 위한 일을 위해 내가 살아가야겠다. 그걸 다짐하고 또 다짐하기 위해서 늘 저 해골을 옆에 두고 살았다는 거죠. 자그마치 30년 가까운 시간을 저렇게 저 해골을 놓고 살아간 결과가 뭐냐면 그가 연구해서 내놓은 성경이 불가타 성경이거든요. 이 성경이요, 지금 우리 갖고 있는 이 성경이 모태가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이요, 2800여 언어로 번역되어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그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모든 일은요, 영원히 기억될 주님을 위한 일, 그 일을 위해 살아갔던 한 사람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위한 수고, 그 수고는 절대로 헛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간절한 기도도 헛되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고난주간 갈보리 기도 행진을 통해 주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때때로 계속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건 역시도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서 영원히 기억될 일을 위해 온전한 헌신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